오늘 지혜로운 분담, 자발적인 헌신이라는 생명의 삶 제목과 함께 저는 하나님 나라 운동의 나의 몫이라는 제목으로 제목을 찾았습니다. 하나님 나라 운동의 나의 몫 하면 우리 여호수아서 읽으신 분들은 알겠지만 12지파가 땅을 배분하게 되고 그 땅에 정복을 해가는 전쟁이 시작되는 게 여호수아죠. 그런 것처럼 이 하나님 나라가 분명히 이제 이루어지고 있고 이루어질 것인데 또 이루어졌고요. 우리에게, 나에게, 우리 교회에게 맡겨진 몫이 부분이 있다는 것이죠. 이걸 분명히 찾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제부터 또 계속 읽어가고 있는데 아주 많은 이름들이 나옵니다. 잘 이름도 기억하기 어려운 이름들이 나오고 기억은커녕 발음도 어려운 이름들이 계속 나옵니다. 그런데 뭐 몇 명만 기록하든지 뭐 대표적인 인물 뭐 몇 명만 딱 기록하는지 그게 아니고요. 거기에 참여했던 사람들이 쫙 다 좀 우리가 읽을 때는 뭐 이렇게까지 뭐 많은 이름들을 뭐 이렇게 많은 부분을 적어놨나 싶을 만큼 다 기록해놨어요. 왜 그렇게 했을까요? 뭐 성경이 종이가 남아 돌아서 쓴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냥 기억하지도 못할 이름, 지나갈 이름, 그런 자들의 이름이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는 너무 귀한 이름이고 또 다르게 얘기하면 꼭 필요한 이름이라는 거겠죠. 우리가 뭐 성경에 필요 없는 내용을 쓸 이유가 없잖아요. 그 말은 꼭 필요한, 아유 뭐 이름 뭐 오늘 읽으면 솔직히 기억할 이름 몇 명 되겠습니까? 오늘도 지금 읽었는데 기억도 안 나는데 거의 다. 근데 하나님은 기억하고 계신 거예요. 우리들에게 기억하라고 주신 이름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이 반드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기억하고 싶은 이름을 성경에 기록했습니다. 그만큼 가볍게 여기고 아유 뭐 이렇게 뭐 이름도 모르는 사람들이 이렇게 막 나열했나 싶지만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적어놨습니다. 그러면 적용하면 우리 또한 그렇다는 거겠죠. 하나님이 보실 때. 자, 그러면 첫 번째는요, 인물들 중에 조금 분류를 하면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될 이 하나님 나라 운동의 어떻게 보면 시작이자 또 지도해야 될 지도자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그 가운데는 오늘 뭐 생명의 삶 뒤쪽에 보면 해설에도 잘 나와 있지만 레위인 제사장들의 몫이죠. 많다 작다 더 중요하다 덜 중요하다라는 의미로 구분하기보다는 시작을 의미합니다. 가장 먼저는 당연히 영적 지도자, 특히 레위인 제사장들이 시작해야 됩니다. 어제 본문에 나왔지만 3장 1절, 또 오늘 본문에는 17절에서 22절, 우리 안 읽었지만 28절, 29절 계속해서 많은 부분들이 담당하는 자들이 제사장, 레위인들이 많은 부분을 또 담당했어요. 당연히 솔선수범이라는 세상에 단도 있지만 제일 먼저 영적으로 앞서서 또 헌신해야 될 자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느헤미야죠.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에스라가 이런 역할, 아까 말했던 영적 지도자 역할을 했다면 느헤미야는 평신도 지도자, 영적 지도자이기도 하지만 실제적으로 또한 지도하고 특히 어떤 일을 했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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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분을 했겠죠. 당연히 어느 가정 누구는 여기까지, 뭐 서로 서로 중복되면 안 되잖아요. 그 분담하고 또 나누고 분담하는 데는 아주 지혜롭게 해야겠죠. 가난한 사람, 또 좀 여유가 있는 사람, 또 형편이 어려운 사람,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뭐 경제적인 게 아니더라도 여러 가지 상황 과정이 있으니까 그런 것까지도 최대한 고려해서 할 수 있도록 도왔겠죠. 그런 지혜가 있는 정치적인 또 지도자가 반드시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고요. 그리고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디 어디를 다스리는, 어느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이런 것처럼 뭔가 많은 영향을 주고 있는 지도자들. 또 어디죠? 우리는 지역과 업과 가정, 가문, 그 이제 배분을 하는데 꼭 이름이 나옵니다. 누구누구 아들, 손자, 어느 지역에 있는 사람, 뭐 어느 업을 하고 있는 사람, 이런 부분들이 나오죠. 이런 모든 부분에서 통합적으로 이 하나님 나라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한 개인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지도자를 우선으로 해서 내가 가진 모든 작은 업 같지만 큰 업, 작은 업, 뭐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내가 살고 있는 지역, 어떤 지역이든 그 지역, 내가 있는 가정, 손자, 아들까지 해서 그 가문 전체가 다 함께 나가는 것이 바로 이 하나님 나라 운동입니다. 그렇게 나의 몫들을 하나하나 찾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도 이 보이지 않는 나의 몫이 있어요. 그걸 한번 질문해 보십시오. 내가 하고 있는 업을 통해, 내 가정, 가문을 통해, 또 우리 교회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시는 날까지 준비하라고 했는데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요? 어디서부터 시작할까요? 이게 다 어떻게 구체적으로 나올 수 있겠지만 여러분 마음속에 주시는 마음들을 하나님 주실 것입니다. 그 기도를 오늘 시작하시고요. 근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 운동에는 절대 억지로 되면 안 돼요. 억지로 할 수도 없고 자발적 헌신. 그래서 세상에서는 좀 억지가 많잖아요. 안 하면 안 되기 때문에 해야 되지만, 뭐 교회에서도 우리 하나님 나라 운동도 분명히 그런 일이지만 그러면 그런 정도가 아니고 우리는 자발적 헌신입니다. 그래서 교회에는 헌신들이 안 그렇게 될 수도 있지만 자발적 헌신이죠. 또 그렇게 해야겠죠. 그러면서 오늘 읽은 본문 가운데 23절에 보시면 그 다음은 베냐민 가숩이 자기 집 맞은편 부분을 중수하였다 이렇게 나오죠. 28절 29절에도 자기 집 맞은편 이렇게 나옵니다. 저도 이 부분을 좀 찾아보니까 뒤에 오늘 해설에 나오지만, 아유 내가 편하니까 내 집 앞에 하겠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고 합니다.
이거 좀 그러면 어떻게 보면 이기적인 마음이죠. 그게 아니라 진짜 형편이 안 되고 어쩔 수 없이 그렇게라도 하고 싶은 마음. 이거는 나쁜 마음이 아니라 이렇게라도 자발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환경과 형편이 안 돼도 이것만큼 내가 해야겠다, 이런 의미로 자발적 헌신으로 자기 집 맞은편을 했다고 합니다. 편해서 남들보다 뭐 머리 써가지고 잔머리 굴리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라도 내가 헌신하고 싶다, 이런 헌신이죠. 그러면서 오늘 나왔던 모든 내용들을 보면 스스로 다 재원을 마련했다 합니다. 그 당시에만 해도 뭔가 뭘 하고 나라의 일을 하거나 뭐 일을 할 때 먼저 왕이 이렇게 무슨 세금을 걷다든지 이렇게 뭘 다 해가지고 재원을 마련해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이 백성들을 노동력을 이제 어떻게 보면 징집을 하든 뭐 억지로 모으든 해서 다 이렇게 담당을 하죠. 이게 보통적인 일반적인 모든 나라의 일을 할 때 그렇습니다. 지금도 그런 부분이 많고요. 하지만 이 부분만큼은 그렇지 않고 스스로 다 재원을 마련하고 스스로 자원해서 자발적으로 일어났던 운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도 자신이 오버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 주신 마음대로 감당할 수 있을 만큼 그렇게 하나하나 자신의 몫과 자신의 부분을 나누어서 이 성벽을 재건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제도 좀 말씀했지만 중요한 부분이라서 왜 해야 될까요? 성벽은. 그리고 군사적으로 뭐 정치적으로는 아시잖아요. 첫 번째는 적들을 막기 위해 성벽이 필요합니다. 쳐들어오는데 벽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영적 싸움을 말하는 것이죠. 우리는 지금 뭐 이렇게 성을 만들고 성벽을 만들 필요는 없지만 영적으로는 동일합니다. 영적 싸움을 항상 하셔야 돼요. 그리고서 성벽 가운데 어딘가가 무너져 있다, 어딘가 구멍이 나 있다. 그럼 그쪽으로 이 뭐 간첩이든 적들 다 들어오겠죠. 그래서 항상 보수를 하고 둘러봐야 됩니다. 영적 싸움. 두 번째는 어떤 의미라 했죠? 구별입니다. 분별입니다. 거룩입니다. 세상과 담을 치겠다 이 말이 아니고요. 우리 세상과 함께 하지만 그 세상의 영적 흐름과 같이 가지 않는 말이죠. 거룩한 분별입니다. 방주의 의미죠. 이 방주 안에 있어야지 방주 밖에 있는 세상 사람을 살릴 수가 있어요. 그 배가 이 물과 구분이 돼야지 배는요 뜰 수 있어요. 물과 구분이 되지 않으면 물에 같이 휩쓸려 죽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런 성벽입니다. 여러분은 분별되어지고 거룩하게 구별되어야 돼요. 그래서 세상을 살릴 수가 있어요. 세상에 물에 빠져 있는 자들을 건져서 배 안으로 들려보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을 하나님은 거룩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세 번째 의미로는 이제 그 성벽 안에 라는 말은 그 안에 그 지도자와 그 주권자의 통치를 받겠다 이 말이죠.
나는 이 나라의 백성이란 말이죠. 이 성벽 안에 있는 사람은 같은 나라 백성 아닙니까? 그래서 나는 한 왕을 모시고 한 통치 아래서 살아가겠다. 그게 무슨 말이죠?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 나라의 통치권 안에서 내가 살겠다. 그것을 나누는 것을 가지고 성벽 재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도 이 <clears throat> 성벽 재건의 의미를 품고 마음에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결론으로는요, 자원한다는 오늘 말이, 자발적 헌신이라는 말이 오늘 중요한 부분인데, 나의 보물이 있는 것, 오늘 재미난 질문을 드렸는데 이 부분을 좀 봤으면 좋겠는데, 마태복음 6장 19절 21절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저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마태복음 6장 19절부터 21절에 이 부분이 있는데요. 여러분과 저희의 보물을 쌓아둘 곳이 어딘 곳인지 나와 있죠. 하나님 나라 운동의 19절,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그렇게 나왔죠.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그래서 성벽을 재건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그리고 21절에 참 의미 있는 이야기죠. 내 마음이 있는 곳에 보물이 있다라고 보통 우리는 알고 있지만 아니고요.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 내 마음도 있느니라. 좀 의미 있는 이야기죠. 그리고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무엇을 마음에 두고 살아야 될지, 그리고 마음만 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만 있다고 하면 그것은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 수 없습니다. 사랑하면 헌신하게 돼 있죠. 진짜 또 헌신하는 그 마음은 사랑하기 때문에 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데 내가 헌신하지 않는다? 그는 지켜봐야 될 일이에요. 진짜인지 아닌지. 하나님 마음도 우리를 그렇게 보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보물이 있다는 것은 진짜 내 마음이 가는 곳에 내 헌신, 내 자리도 있다는 것이죠. 맞죠? 그런 마음을 이해하고 있으면서 뒤에 쭉 읽어보시면 그 가운데 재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서 염려하지 마라 라는 부분과 연결해서 얘기합니다. 우리가 제일 많이 염려하는 부분들이 결국 경제가 많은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봐라 백합화, 들의 백합화, 저기 봐라 저 아무도 간섭 안 하는데 잘 자라지 않냐, 솔로몬의 옷보다 더 아름답지 않냐, 누가 다 키우고 하느냐, 저 새들 누가 키우냐.
너희들 걱정하지 마라. 그것도 내가 다 키운다. 하물며 너희들이냐 이 말이죠. 그러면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의 모든 것 더하여 주리라. 이 말씀이 그렇게 배경으로 나온 것입니다. 이 말씀이 나오기까지는 오늘 19절부터 나온 거예요. 우리 모든 마음이 하나님 나라의 중심이 돼 있고 보물이 거기에 있다면 그 다음에는 염려하지 마라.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잘 아는 누가복음 21장 1절에 4절에도 과부의 두렙돈 있잖아요. 그 과부의 두렙돈은 많은 사람들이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닌 돈이에요. 아무것도 아닌 헌신이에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마음이에요. 하지만 예수님은 가장 많이 큰 헌신이다, 마음이다 라고 했죠. 이 기준이 어디에 있다는 말이죠? 마음에 있다는 것이죠. 어떻게 마음을 가지고 그 마음을 실천하느냐에 있지 규모, 크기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하나님 나라 운동에 나의 몫하니까 아우, 나는 뭐 좀 마음은 그런데 잘 못하, 이거에 대해서 놀릴 필요도 없고, 또 분명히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누구에게 보이는 것이 아닌 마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에 나의 몫을 찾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한번 적용해 보시고 기도해 보십시오. 내가 이 하나님 나라 운동에 결국은 쓰임받는 인생으로 마지막까지 살고 싶은데, 또한 우리 교회가 거기에 중요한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데 나의 몫이 무엇입니까? 우리 가정의 몫이 무엇입니까? 라는 부분을 질문해 보시고, 저도 요즘에 계속 하나님이 주시는 이 갈급함이라 해야 되나요? 갈망의 기도 제목이 벌써 이제 찬바람이 살살 부니까 한 해가 다가오고 있어요. 엊그제 시작한 교회 같은데 찬바람이 불고 12월이 되면은 벌써 1주년이 다가오고 있어요. <laughs> 그 눈 깜짝할 사이에 시간이 지나가는데, 그래, 한 해는 하나님 이렇게 이렇게 또 제 마음에 주셔서 또 이렇게 인도받아야겠다는 마음이 있는데, 지금부터 생각이 납니다. 1년이 이렇게 시작됐다면 2년이 얼마나 더 중요한 시작입니까? 이제 우리 교회가 이제 시작이 되었다면 실질적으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어떤 헌신을 해야 되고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지 여러 가지 질문이 돼요. 그래서 좀 갈급하게 갈망하고 계속 기도를 하게 하십니다. 궁금하게도 하시고 또 기대도 하게 하시고. 그래서 여러분 개인에게도 그 속에서 뭐 욕망, 욕구, 불만 이 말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 나라의 일에 내가, 우리 교회가 어떻게 감당해야 될까요? 아유, 볼 때는 아유, 뭐 할 수 있겠습니까? 해봐야 뭐 이게 뭐 티도 나겠습니까? 라는 생각도 많지만, 다시 돌려서 말하면 과부의 두렵도, 티도 나지 않는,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 사람들은 아예 우습게 생각하는, 하지만 예수님이 볼 때는 가장 크게 헌신했다라고 그 부자들을 차라리 모욕하면서까지 그 여자를 칭찬했거든요. 그 말은 뭐냐? 규모, 크기, 뭐 양 이게 아니라 우리가 얼만큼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담고 또 준비하느냐가 다 달렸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와 우리 교회가 어떻게 이 땅의 성벽을 재건할 것인지, 하나님 나라 운동을 할 것인지, 하나하나 질문하시고 고민하시고 크게 말고 작은 데서부터 또 자원하는 마음으로 할 수 있는 부분부터 작게 시작하면 하나님이 이 겨자씨, 하나님 나라의 비유잖아요. 겨자씨 보이지도 않는 그 씨를 심었는데요, 그게 마음이 담겼고 생명이 담겼다면 나무가 되는 것처럼 우리가 작은 것을 심지만 그 겨자씨 같이 보이지도 않는 씨가 어느 날 나무가 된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나라 운동입니다. 오늘 그 비밀을 기대하고 여러분이 있는 자리를 여러분 질문하시는 그런 시간 되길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합니다. 오늘 기도 제목 드린 것처럼 하나님 이 성벽 재건에 나에게 맡기실, 우리에게 맡기실, 우리 가정에게 내 업을 통해 맡기실 그 부분이 어디입니까? 하나님 자원하는 마음을 주시고 그 자원하는 마음으로 할 수 있는 최고의 헌신을 주님 드리기를 원합니다. 이 고백을 주님께 드리고 주님께 질문하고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우리 교회 지체들을 위해서, 특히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먼저 섬기시는 지도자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또 여러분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고 오늘도 기도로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이 작은 겨자씨의 또 시작이, 믿음이, 말씀이, 기도가 큰 나무로 시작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그 열매가, 나무가 열려지는 시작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를 통해, 우리 교회를 통해 이 성벽 재건의 하나님 나라의 몫이 우리 교회와 우리에게, 우리 가정에게 하나님 어떤 부분인지 질문하고 찾고 헌신하며 자원하는 기쁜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구역장, 권찰님, 또 교사분들 먼저 세우신 일꾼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케 하시고 우리 사랑하는 우리 구역원들과 우리 사랑하는 후대들이 정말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 정말 그리스도를 머리로 삼아 세워져 나가는 귀한 꿈을 꾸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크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충만교통 역사하심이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기대하며 간절히 바라보며 소원하며 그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나의 몫을 찾아갈, 그게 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릴 우리 사랑하는 모든 우리 사랑하는 교회 가족들, 지체들, 그들이 가야 될 업과 가정과 그리고 그 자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